이야.
작품들이 많네요, 그림 작품들이.
뭐가 많죠?
예. 아, 너무나 빛바랜 가족 사진이 또 걸려있네요. 빅스타 대사.
네.
아, 역시 또 요리하고 계세요. 제일 잘 어울리는 모습이시죠?
다녀왔네요.
뛰어나가.
이때 딱 점심 식사.
어머, 뛰어나가.
네.
어머머머머머.
잘 갔다 왔죠?
잘 다녀왔어. 뭐해?
지금 밥하는데 유튜브 그거 민어찜 요즘에 철이라서.
민어찜?
그거
저희 와이프가 이제 요리 연구가니까 요리하는 모습을 올려주는 거를 사람들이 굉장히 좋아하더라고요. 그래서 뭐 멋있게 찍고 뭐 스튜디오처럼 찍고 이런 게 아니고 생활 속에 정말 우리가 요리해서 먹는 이 모습을 자연스럽게 찍자. 그래서 이제 찍는데.
그치? 오빠 근데 좀 도와줄 수 있을까?
오케이. 그러면은
카메라.
직접 다 해주시는
부인이 직접 다 이렇게 준비해 주시고 같이 직접 하세요?
직접 찍어주시는 거네요.
네. 네.
아, 저 스태프들 없이?
네.
아.
좋았어. 동영상이 이건가?
아, 그거 그냥 안 만지고 하면 되는데 왜 자꾸 아, 그 전에처럼 그냥 그대로 하면 되는데?
아니, 안 만졌어.
<laughs> 처음에는 좀 힘들었어요.
힘들죠.
근데 해보니까 재밌더라고요.
재밌어요.
네.
돼.
괜찮아?
레코딩 돼.
오케이.
시작하면 되긴 되는데.
이거 뭐부터 할 거야?
이거 민어를 꺼내서 한번 씻어서 놓을 거고 채소는 당근만 좀 까면 돼. 양파 까놓은 거 있으니까 당근만 하고 마늘, 생강 다 있으니까.
제가 PD처럼 다 하고 이제 남편은 카메라 감독님처럼 이렇게 다 이제 제가 원하는 대로 찍어주고.
그냥
30분?
는 되지 않을까? 배고파?
아니, 괜찮아.
자, 시작합시다.
아, 자, 시작하네요.
네. 오빠 저기서 항상 들어오는 것처럼 오늘은 뭐 하세요? 이거 해줘야지.
오케이.
아니, 오히려 방송을 하셨으면 배동성 씨가 더 많이 하셨을 텐데.
자, 집밥의 대가 네, 요리연구 우리 전진주 쌤.
네.
오늘은 뭘 준비하셨습니까?
오늘은요, 여름이잖아요.
네. 네.
여름에 가장 맛있는 생선 중에 하나가 뭘까요?
뭐 민어죠.
어우, 딩동댕.
민어철이죠.
네.
민어철이에요.
진짜 지금 보양식.
보양식이죠.
그래서 제가 오늘은 민어찜 해드릴게요.
아, 좋습니다. 네.
꼬리, 얼굴, 몸통.
일단은 민어는 머리 쪽이 크잖아요.
그죠?
대가리를 봐야지, 대가리. 네.
대가리, 민어 대가리 공개하겠습니다.
네.
누가 보내주셨는데 영광에서
예.
정말.
어마어마한 큰 사이즈를 보내주셨어요.
1, 2, 3. 두구 두구 두구.
대가리예요.
민어 머리.
이야.
어머나.
엄청나네요.
얼마나 큰지. 제가
와.
어휴,
여기 지금 머리 하나 안 가려. 어머, 다 가렸어.
복면이네요.
머리.
다 가렸어.
엄청 크죠?
와, 머리가 이 정도니.
입이 이만해요.
와.
네. 근데 머리에도 살밥이 진짜 많거든요. 자, 머리.
네. 몸통.
제 도마가 굉장히 큰 건데도
모자랄 정도로 엄청 크네요.
아직 남았어요.
요거 이걸 다 오늘 찝니까?
아니요, 한 토막만. 왠지 꼬리 쪽이 맛있을 것 같다. 꼬리 쪽 찔까? 오.
꼬리 하면은 구미호 꼬리가 유명하잖아요.
장어 아닌가요? <laughs> 꼬리는 장어 아닌가요? <laughs>
그렇죠. 힘의 상징하면 장어지.
네. 근데 민어가 아주 싱겁진 않더라고요. 약간 소금물에.
아, 그럼 바다에서 나오는 생선이니까.
그쵸? 네. 그래서 그죠, 그죠.
간이 돼 있죠.
그래서 간은 많이 짜게는 안 할 거고요. 그다음에 맛술. 그다음에 요거는 같이 바다에서 나온 참치액이라 얘를 살짝만 약간 티스푼 정도만 넣으면 훨씬 맛있거든요.
자, 네.
양념은 요게 다예요. 6가지. 그다음에 재료, 채소는 요거.
가장 중요한 민어 꼬리.
네.
그다음에 채소.
뭐 스튜디오에서 찍고 막 이게 아니고 집에서 그냥 정말 생활 속으로 먹는 거를 찍으니까.
예, 그냥
아, 근데 저런 거를 또 주부들이 좋아하시잖아요.
그럼요.
실질적으로.
간장 있죠. 한 큰술. 요거 2개. 요만큼만 넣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도 맛이 들어가고 안 들어가고
반 큰술 정도 듬뿍. 버무려지기만 하면 되거든요.
그러면 위에다가 끼얹는 겁니까?
네, 이렇게 해서 찌는 거예요. 제가 해주는 밥은 보약입니다. 네, 보약 밥상. 저랑 같이 3년 살면서 일단 비염도 없어졌고요. 네, 그리고 굉장히 건강검진하면 정말 다 건강하다고 해요.
네, 배고프다.
배고프지? 잠깐만 기다려, 오빠. 되었어.
오케이. 밥이라도 퍼줘야지.
그치?
많이 적게.
어?
밥.
많이? 아니, 보통?
제가 한참 많이 나갈 때는 80, 막 1kg 막 이렇게까지 나갈 때가 있었어요. 그래서 안 되겠더라고. 근데 어느 날 뭐 일본이나 또 한국에서 굉장히 연세 많으신 100세가 넘으신 어르신들 보면 적게 먹고 많이 움직이시는 거예요.
와, 맛있겠다.
아, 진짜.
저 민어 조림.
네.
네.
민어 꼬리 조림.
저 정말 솔직히 촬영이라서 저렇게 나온 건가요?
아니, 항상 저렇게
저렇게.
아니에요.
먹어요.
저렇게?
네. 네.
간단하게 그냥.
저 간단한 거예요?
네. 네.
와. 저기요.
그렇게 부러워하지 마시고 침을 그렇게 흘려.
아니, 저게 간단한 거래잖아요.
아이고 참.
맛있는 밥상, 건강한 밥상.
오늘 준비하느라고 수고하셨어요. 자, 네, 민어찜.
네, 오늘 제가 준비한 민어꼬리찜.
한번 먹어볼까요? 그러면?
네, 그러면 제가 먼저 살밥을 한번 여기 한번 잡아주시면 얼마나 맛있는지. 오, 살밥.
또 그냥 밥이 아니죠. 일반 쌀밥이 아니고.
잡고.
잡고.
드셔보세요.
밥도둑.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해벨레, 해벨레.
보통 애기들 볼 때 저렇게 나오는데.
그죠, 맞아요.
정말 많은 사람들한테 칭찬받고 많은 사람들한테 또 이렇게 상냥하게 다가가고 남을 먼저 생각해주는 모습 보고 조금은 정말 감동받고 좀 반했어요.
응? 서로 이렇게 상대방을 찍어준다는 게 참 의미 있네요.
맛있게 드시니까 네, 먹는 모습.
네. 상대의 시선으로 날 바라보는 모습을 찍는 거잖아요.
가난히 맛있죠.
먹자 먹어.
먹자 먹자.
빨리 먹자.
옛날엔 났었나? 기억이 없는데.
비결은
두 분이 계속 웃고 계시네요.
아, 진짜.
배고플 때 먹고.
날 바라보는 내 눈빛 속에.
아, 집에 운동기구가.
아, 집에 운동기구 다 있으시군요.
오, 다
I just wanna be in this moment, right in this moment. Not in the morning, I want it every day. I wanna move forward and forget.
아, 전진주 씨는 그냥 구경만 하시나요?
오빠 그거 사서 두 번째, 세 번째 하는 것 같아. 두 번째, 세 번째 하는 것 같아.
이거?
응.
자기 모르게 살짝 살짝 했는데?
나 모르게? 언제? <laughs> 항상 내가 있었는데 <laughs> 본 적이 없는데.
자기 방송한 거라 그러면.
없을 때 살짝 살짝 언제? 아, 웃겨.
웃기지 마. 빨리 운동해.
평상시에 운동을 하시니까 몸매도 좋으시고.
아니 왜 이렇게 웃겨?
나 웃기는 사람이야. 나 웃겨야 먹는 사람이야.
오빠가 이것도 운동 된다고 했지?
이거?
응.
정말 하기 싫으면 이거라도 앉아있어.
정말 하기 싫으면 이거 운동 된다고 그런 거잖아.
제일 안 움직이고 할 수 있는 네, 승마 운동이.
아, 승마.
네.
얘가 왜 안 켜져?
그렇게 해야지.
그지? <laughs> 나 어쩜 좋니? 확인. 올. 이거 하면 저절로 허리 펴지잖아, 이렇게 딱.
그러니까 쫙 피려고 노력을 해야지.
근데 목이 구부러진 것 같은데 목은 어디까지 와야 돼?
그러니까 최대한 이렇게 하지 말고 뒤로 하려고.
뒤로?
뒤로 하려고 노력.
일자야? 일자야?
그리고 허리도 약간.
봐봐봐. 나와서 봐봐.
아, 마주보고 이거 좋은데 마주보는 거.
그러니까.
우리 전진주 씨가 좋아하는 시선.
네, 시선.
아니 운동도 혼자 잘 안 되는데 둘이 저렇게 같이 하는 거 좋아요.
좋아요.
네, 누군가가 같이 하는 게 운동도 파트너가 있어요.
아니야, 좀 이따.
뭐 하시게요?
푸시업.
정말 저것도 효과 좋아요.
그래요? 승마?
승마, 네. 자세가 발라지거든요.
봐봐, 원래 여기도 딱 붙이는 게 맞는 거죠?
당연하지.
말탈처럼.
그러니까 이 여기 허벅지를 탄다고 생각해야 돼.
그러니까.
허벅지로 말은.
엄청 힘들어하네. 자세를 잡으니까.
엄청 들어가지.
잘하고 있는 거야. 초콜릿 더 먹어도 되겠어. 내 과자 먹기 위해서 운동을 하겠어.
근데 초콜릿을
하루에 한 개 먹는 거야.
먹기 위해서
승질 내시는 거 아니죠? 그죠? 예.
장갑이 안 빠져나와.
아, 그죠? 예.
그래도 좀
초콜릿 얘기하시면서. 이렇게.
그러니까 독을 먹고 약을 먹는 거랑 똑같은 거지.
그래도 초콜릿이 독이 아니라서 다행이다.
아, 또 열심히 하신다.
오빠 어디 아파? 어디?
아니, 나 여기 저 허리하고 이런 데가.
내가 주물러줄게.
어머, 어머.
좀 참아봐.
뭐 하시는 거예요?
안 좋아. 내가 주물러줄게.
마사지?
네, 옆구리 아프다고 또 운동하고.
여기 여기?
챙겨줘.
여기 여기 여기?
한동안 불면증을 불러왔지.
내 손이 약손이야.
언제부터였는지.
고관절 여기.
고관절? 여기?
아, 거기 여기.
내 맘아 설레어라, 어 설레어라, 망설임 갖지 말고 설레어라. 올라랄랄라 올라랄랄라.
잠이 안 와.
잠이 안 와.
네.
아, 밤에
진짜
불면증이 진짜 심한 것 같아요.
아니 이게 갱년기 때 잠이 자다가 이렇게 두세 시간 자고 깨요.
맞아요, 맞아요.
네, 여러 번 두세 번 깨요.
근데 잠깐 수상한 소리가.
네.
설마 치카치카 했는데 드시겠어요?
어?
또 약 드시나요?
초콜릿?
에이, 설마 밤에 어떻게. 뭐 하시는 거예요, 저기서? 숨어서 뭐 하시는 거예요? 어머.
비밀 창고 뒤지고.
어머! 뭐야 이거?
라면, 컵라면.
이 세상에서 가장 맛있는 식사, 야식.
아니, 잠이 안 오는데 왜 그걸 잡고 있어? 이걸 안고 자면 잠이 와?
아니, 먹으려고.
아, 안 돼, 진짜 안 돼. 아, 진짜.
배가 허전해서 잠이 안 오나 봐.
아, 그렇게 먹고 뭐가 배가 허전해. 이렇게 빵빵한데.
나 그럼 다른 거 먹을래. 다른 거.
뭐.
다른 거 먹을 거야.
뭐 먹으려고?
먹는 게 정말 즐거워요.
술? 술? 한 잔? 아, 그러네. 그러고 보니까 집에 뭐 위스키, 꼬냑, 각종 술병들이 보이네요.
오.
아, 이건 뭐야? 동성처럼 진주처럼. 아.
좋죠, 아주.
저 먹으면 바로 골아 떨어지죠.
그렇죠.
아, 진짜 술은 안 된다.
다른 거.
응?
오빠도 먹을 거야.
나도?
응. 오빠도 드릴게요.
저건 뭐예요?
포도주야?
뭘까요?
포도주? 비슷한 거.
복분자.
저거는 저 먹은 지 오래됐어요, 저요.
네.
네.
이거 먹으면 잠 잘 와.
술이 아니네요.
그러니까요.
잠이 안 오는데. 밤마다 이거
먹으면 잠 잘 와.
더워서 잠 못 자.
먹으면 잠 잘 온대요.
어떤 건지 너무 궁금해요.
밤마다 이거
먹으면 잠 잘 와.
더워서 잠 못 자.
먹으면 잠이 잘 온대요.
어떤 건지 너무 궁금해요.
이거는 짠.
타요.
물에.
아, 물에 타서 먹어요?
뭐예요?
타트 체리.
체리?
체리요?
네, 타트 체리예요.
타트 체리?
네.
타트 체리?
체리예요, 체리.
그냥 체리하고 뭐가 달라? 타트 체리?
타트 체리는 잠도 잘 오게 해주고 우리 엄마 아프실 때 그때 먹었으니까 내가 한 2005년도 그때 알았지.
정말 일찍 알아서 이제 엄마들이 관절염 이런 게 많으시잖아요. 그때 이제 체리가 좋다고 해서 굉장히 붐이 일어서 저는 그때부터 이제 먹기 시작했어요. 엄마 때문에.
타트 체리.
근데 이거 먹으면 또 잠이 온다는 거 어떻게 알았어?
그때 엄마 아프실 때 이게 염증에 되게 좋다고 해서 그때 많이 드셨었어요.
좋다. 아깝다. 물 좀 다 타서.
네. 그래가지고 먹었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이게 숙면에도 도움이 되고 또 이렇게 복부지방 이런 데도 사실은 도움이 좀 된다 그래서.
이런 거 괜찮아.
그죠?
이런 거 자주 먹어. 이런 거.
이런 거 자주 먹어.
이 밤에 먹는 거 끝.
오늘 여기까지.
잡시다. 잡시다.
자러 가요.
잡시다. 잡시다.